안녕하세요. 누구나 코딩 없이 앱, 웹, 북을 만들 수 있는 국내 유일 인공지능 기반 노코드 프로그램 스마트메이커입니다. 지난 강의에서는 SNS로그인이란 무엇인지와 스타일 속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SNS로그인 강의 일 편에 이어 SNS로그인 아톰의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사전 준비 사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NS로그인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개발자가 만든 앱 내부에 회원가입과 로그인 기능이 구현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개발자가 사용하는 서버에 에스에스엘 보안 인증서를 설치해야 하며 구글 콘솔에 완성된 앱을 미리 등록해야 합니다. 사전 준비 과정 중 가장 먼저 회원가입 폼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편 강의 내용을 참고하여 기본 운영 환경 경로를 SNS로그인 템플릿 폴더로 설정합니다. 운영 환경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본격적으로 회원가입 화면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메뉴의 파일을 클릭하고 확장 메뉴가 나타나면 새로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의 화면과 유사한 폼을 하나 띄워 회원가입 폼을 제작하겠습니다. 빈 폼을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먼저 디비를 생성할 때 테이블명으로 저장되는 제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좌측의 디자인 도구에서 사각형 그리기 아톰을 선택하여 화면에 올려놓습니다. 가장 큰 제목이 실제로 표시될 영역을 생각해가면서 마우스로 위치와 크기를 조절하고 키보드의 에프 이 키를 눌러 편집 상태로 만든 후 에스엔에스 회원가입이라는 제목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야 할 회원정보 항목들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와 같은 방법으로 디자인 도구의 사각형 그리기 아톰을 선택하여 화면에 올려놓고 Alt키를 누른 상태로 키보드 화살표 아래 키를 눌러 아톰 열두 개를 더 추가합니다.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회원번호, 이름, 아이디, 별명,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메일, 전화번호, 비밀번호 찾기 질문, 비밀번호 찾기 답변, 토큰값 네이버, 토큰값 카카오톡, 토큰값 페이스북을 입력합니다. 또한 화면 우측 가장자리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하여 화면을 확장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사각형 그리기 아톰을 추가하고 SNS로그인 여부를 입력합니다. 사각형 그리기 내부의 글씨 크기를 한눈에 보이도록 조절합니다. 다음으로 회원 정보를 입력할 데이터 입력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데이터 입력 도구의 데이터 입력란 아톰을 클릭하여 회원번호 사각형 오른쪽에 올려놓습니다. 데이터 입력란 아톰을 클릭하여 선택하고 Alt키를 누른 채로 화살표 아래 키를 눌러 열두 개를 추가한 후 입력란의 크기를 조절합니다.
이때 비밀번호 찾기 질문의 경우 combo box 입력란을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입력란을 SNS로그인 여부 사각형 오른쪽으로 이동시켜줍니다. 데이터 입력 도구의 combo box atom을 클릭하여 비밀번호 찾기 질문 사각형 오른쪽에 올려놓고 크기를 조절합니다. 다음으로 atom의 이벤트를 설정하기 위한 기능 버튼을 배치해 보겠습니다. 이벤트 설정 도구의 기능 버튼 atom을 클릭하여 폼 하단에 올려놓고 에프 이 키를 눌러 편집 상태로 만든 후 회원가입을 입력합니다. 회원가입 버튼을 선택하고 Alt키를 누른 상태로 화살표 오른쪽 키를 눌러 기능 버튼을 한 개 더 복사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에프 이 키를 눌러 취소를 입력합니다. Atom 배치가 모두 완료되었다면 atom들의 atom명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tom명은 해당 atom에 입력된 변수로 어떤 동작을 할 것인지 나타내는 것으로 지금부터 변경할 atom명들은 예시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키보드의 에프 삼 키를 눌러 atom명 표시 상태로 전환합니다. Atom명을 변경하려는 데이터 입력란을 클릭하고 상단 메뉴의 atom명 표시란에 차례대로 회원번호, 이름, 아이디, 별명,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메일, 전화번호, 비밀번호 찾기 질문, 비밀번호 찾기 답변, 토큰값 네이버, 토큰값 카카오톡, 토큰값 페이스북을 입력합니다. 모든 화면 구성을 완료하였다면 지금까지 만든 화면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상단 메뉴의 파일을 클릭하여 확장 메뉴가 나타나면 모델 저장을 클릭하거나 상단 메뉴의 디스크 모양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앱 모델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기본 실행 경로로 설정한 SNS로그인 template 폴더를 선택하고 파일명을 SNS 회원가입으로 변경하여 저장합니다. 그러면 SNS로그인 template 폴더 안에 우리가 작업한 회원가입 폼의 이름과 확장자명인 큐피엠이 자동으로 추가된 파일명으로 저장됩니다. 회원가입 화면 구성을 위한 atom 배치가 완료되었다면 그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atom들의 스타일 속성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 입력란에 마우스 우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을 선택하고 숫자 입력에 체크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름 입력란은 한글 입력, 자동 탭 이동에 체크합니다. 아이디 입력란은 영문, 소문자, 자동 탭 이동에 체크합니다. 비밀번호 입력란은 암호 입력, 자동 탭 이동에 체크합니다. 비밀번호 확인 입력란 또한 암호 입력, 자동 탭 이동에 체크합니다. 메일 입력란, 전화번호 입력란, 그리고 비밀번호 찾기 답변 입력란은 자동 탭 이동에 체크합니다. 비밀번호 찾기 질문 combo box는 데이터 원천을 자체 정의로 선택하여 표시 데이터의 비밀번호를 찾기 위한 질문을 입력해 줍니다.
예시로 처음 살았던 동네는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 임의로 다른 질문을 추가하여 입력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능 버튼에 마우스 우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을 선택하고 기능 선택을 각각 저장, 닫기로 선택합니다. 스타일 속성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데이터 속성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번호 입력란에 마우스 우클릭하여 데이터 속성을 선택하고 자료형을 정수형으로 설정합니다. 최대 자릿수를 오로 설정하고 기본 옵션에서 기본 검색키, 자동 검색, 자동 증가를 체크합니다. 비밀번호 확인 입력란은 저장 옵션에서 저장 안함을 체크합니다. 메일 입력란은 최대 자릿수 삼십으로, 전화번호 입력란은 최대 자릿수를 십일로 설정합니다. 비밀번호 찾기 질문 콤보 박스와 비밀번호 찾기 답변 입력란은 최대 자릿수를 오십으로 설정합니다. 토큰값 네이버, 토큰값 카카오톡, 토큰값 페이스북 입력란은 최대 자릿수를 이백오십오로 설정합니다. 에스엔에스 로그인 여부 입력란은 최대 자릿수를 사로 설정하고 저장 옵션에 저장 안함을 체크합니다. 상단 메뉴의 파일을 클릭하여 확장 메뉴가 나타나면 서버 접속을 선택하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서버에 접속합니다. 키보드의 에프 오 키를 눌러 우리가 생성할 테이블명과 필드명을 자동으로 받아오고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기 위해 에프 십 키를 누릅니다. 자세히를 클릭하여 설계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계도에 자동으로 적용된 속성들이 이전에 입력한 정보와 같다면 적용 버튼을 눌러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합니다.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생성할 때 회원번호는 기본 검색키로 사용되며 토큰, 식별자는 로그인의 결과를 받아오고 회원을 구분하기 위해 사용되어 회원정보 테이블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는 데이터입니다. 그 외 항목들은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스마트메이커의 개발자가 수집할 정보를 선택하여 테이블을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 회원가입과 달리 에스엔에스 로그인 아톰을 이용한 간편 회원가입을 시도할 경우 에스엔에스 측에서 제공하는 식별자, 이름, 메일, 별명 등의 정보는 사용자가 임의로 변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앱 사용자가 임의로 바꿀 수 없는 항목들을 모아 비활성화할 수 있도록 그룹 묶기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름 입력란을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아이디 입력란을 클릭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별명과 메일 입력란을 클릭하여 그룹으로 묶고자 하는 모든 항목을 다중 선택합니다. 다중 선택한 상태로 디자인 도구의 그룹 묶기를 클릭합니다. 지금 묶은 그룹을 업무 규칙에서 비활성화 상태로 설정해주기 위해 사용할 아톰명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여러 아톰이 그룹으로 묶이며 생성된 점선을 클릭하고 상단 메뉴의 아톰명 표시란에 에스엔에스 로그인 정보를 입력합니다.
그룹 묶기가 완료되었다면 이제는 각각의 atom에 이벤트를 설정하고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업무 규칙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tom이 없는 빈 배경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여 업무 규칙을 선택하고 아무것도 입력되지 않은 빈 업무 규칙 창을 확인합니다. 업무 규칙 실행창 상단의 atom명 combo box에서 앱 모델을 선택하고 우측 메시지 combo box에서 폼을 열면을 선택합니다. 빈 메시지 함수가 생성되면 영상에 나오는 문장을 함수 내부에 똑같이 따라서 적습니다. 이후에 만들 로그인 폼에서 SNS로그인 atom을 통한 회원가입을 시도할 때 생성되는 토큰의 값을 회원가입 폼에 참조시킵니다. 이 값이 공백으로 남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것을 방지하기 위해 자동으로 X라는 문자를 입력해주는 업무 규칙입니다. SNS로그인을 통한 회원가입을 시도할 경우 SNS로그인 여부 입력란에 일이라는 값을 참조하며 이때 에스엔에스에서 제공하는 식별자, 이름, 메일, 별명들의 정보는 사용자가 임의로 변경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룹 묶기를 통해 묶어놓은 SNS로그인 정보 그룹의 비활성화를 설정하는 업무 규칙입니다. 업무 규칙은 글자의 오타 없이 정확하게 적어야 하며 모든 업무 규칙 작성을 완료했다면 반드시 에프 십일 버튼을 눌러 컴파일하고 저장해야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모든 작업을 완료한 후 제작한 회원가입 폼을 반드시 저장해 주어야 합니다. 상단 메뉴의 파일을 클릭하여 확장 메뉴가 나타나면 모델 저장을 클릭하거나 상단 메뉴의 디스크 모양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이것으로 회원가입 폼의 제작을 완료하였으며 이제부터 로그인 폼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